안녕하세요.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하하공주 한끼입니다. 오늘은 찜기에 쪄낸 모과를 가지고 가을 보약 모과 꿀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과 꿀청 좋아하시죠? 네, 그럼 본격적으로 모과 꿀청을 만들어 볼까요? 미리 말씀드리면 모과 꿀청을 만들면 모과가 잘 안 맞는 분들도 생강과 달콤한 꿀이 들어가서 먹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먹기도 좋고 또 보관도 용이하답니다.
아, 제일 먼저 이렇게 녹황색, 그러니까 녹황색 모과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데, 우리가 보통 노란 모과를 가지고 담그지만 이 모과는 어, 약성이 약간 이렇게 노란 빛이 나려고 하는 이 녹황색 모과가 약성이 좋아서 모과청을 담그실 때는 이렇게 약성 좋은 녹황색 모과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은은한 향이 살아있는 모과 꿀청은 열이 많은 사람은 모과를 말려서 차로 달여 드시고, 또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은 이렇게 모과청이나 모과 꿀청으로 담가 드시면 효과를 이백 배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
네, 다 씻었는데 이제 썰어 볼까요? 이렇게 노랗게 익은 모과하고 이렇게 녹황색 모과하고는 칼을 들어가는 틀려요. 네, 굉장히 뻑뻑하죠? 모과 씨를 모두 다 제거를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찜기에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과 껍질 상태를 봐야 되기 때문에 껍질이 잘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쪄주시면 돼요.
찜기에 모과가 쪄지는 동안 대추를 돌려깎기 해서 채를 썰어줄게요.
네, 모과 꿀청에 들어갈 생강도 이렇게 모두 채 썰어 준비를 해줍니다. 어, 녹황색 모과도 지금 잘 쪄졌어요. 아까 파랬던 모과가 어때요? 약간 회색빛이 돌면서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변했죠. 이 모과를 이제 식혀가지고 어, 껍질을 벗겨주시는데 껍질을 벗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과 껍질은 목질이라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약성이 잘 우러나도록 이 모과 껍질을 벗겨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과 껍질을 벗기게 되면은 어, 찬 성질을 제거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숙성이 잘 됩니다. 이렇게 쓱쓱쓱 과일 깎듯이 이렇게 벗겨주세요. 이게 모과 껍질을 아깝게 벗기냐고 이렇게 하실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실제로 모과 껍질에 영양분이 많이 있지 않아요. 오히려 더 좋은 영양소를 빨리 숙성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껍질을 벗겨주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모과를 한번 썰어 볼까요? 어, 두껍게 썰지 마시고 얇게 썰어주세요. 얇게 썰어야 끓여서 건져낼 때 편하고 또 잘 우러납니다. 하나 맛을 볼까요? 어, 굉장히 시고 아우 새콤합니다.
모과 꿀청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모과 오백 그램, 대추 백 그램, 생강 백 그램, 꿀 칠백 그램 준비해주세요.
지금 이거 모과 편 썰어 놓은 게 오백 그램입니다. 어, 그리고 대추 백 그램이에요. 백 그램. 여기에 생강 채 썰어 놓은 거 백 그램. 그리고 네, 꿀이 들어갑니다. 꿀은 칠백 그램이에요. 칠백 그램. 꿀에 어, 재어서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요. 모과와 생강에서 또 국물이 나와서 이렇게 꿀과 잘 어우러졌습니다. 지금 저는 백 퍼센트 꿀에 재어서 어, 만든 모과 청입니다.
그리고 섞어서 바로 담지 마시고 섞어 놓은 이대로 두세 시간 두었다가 재료들이 잘 어우러지면 그때 병에 담아주세요. 그리고 보관 방법은 이, 삼 일 실온에 두었다가 냉장 보관 한 달 숙성 후, 어, 드시면 됩니다.
이 부분에 설탕을 살짝, 어, 덮어 놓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이게 다 되었는데요. 완성이 되었는데요. 어, 어느 정도 숙성이 되면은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겨울에 마시면 더욱 좋은 감기 예방차 모과 꿀청은 녹황색 모과를 찜기에 쪄내고 껍질을 벗기고 모과에 천연 벌꿀을 넣어 만들면 효과는 이백 퍼센트 좋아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올해는 이런 방법으로 모과청, 모과 꿀청을 만들어 보세요.